안녕하십니까, 카가이 구독자 여러분. 어이구, 오늘 햇살 뜨겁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어, 이거 뭐야 하실 겁니다. 많이 보시던 차죠. TOYOTA 오 세대 프리우스입니다. 오늘 국내에 그 오 세대 프리우스 사륜구동, 하이브리드 사륜구동이 들어와서 오늘 시승에 나왔는데요. 어떤 특징이 있는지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 많이 보셨겠지만 디자인은 오 세대 오면서 프리우스가 기존에 밋밋하고 좀 나이 들어 보이는 듯한 그런 디자인, 정말 공기역학만 신경 썼던 디자인에서 많이 바뀌었죠. 굉장히 날렵해졌죠. 저는 심하게 말하면 이 앞모습부터 쭉 빠진, 쭉 전면 유리부터 빠지는 부분이 람보르기니 쿤타치를 재해석했다. 좋은 말로 하면 그렇게 얘기까지 하는데, 쐐기형 디자인, 많이 볼 수 없는 쐐기형 디자인이죠. 전면 특징은 TOYOTA 아이덴티티라고 하는데 hammerhead 상어의 느낌을 주는, 여기서 보면 아, 그 느낌이 납니다. 정면에서 보는 것보다 살짝 보닛 쪽에 와서 보면 hammerhead 느낌이 나고요. 입체감으로 그 엘이디 헤드램프랑 주간 주행 등을 굉장히 과감하게 팠죠. 아주 입체감을 굉장히 주면서 아울러서 에어 터널까지, 이건 뭐 이제 하이브리드의 공기역학 등등을 고려해서 전면의 가장 큰 특징은 어쨌든 hammerhead와 입체감을 줘서 음영을 준 헤드라이트와 날렵한 주간주행 등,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TOYOTA 기존의 사 세대 프리우스와 너무 다른 디자인이죠. 굉장히 다이나믹하고 스포티한 디자인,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측면으로 가보시죠. 어찌 보면 측면이 이 오 세대 프리우스 하이브리드의 가장 큰 특징, 쐐기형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단 휠은 파이브 스포크 휠을 그대로 살렸습니다. 그러면서 약간 공기역학들을 가미한 휠 자체 디자인도 굉장히 공격적이죠. 전체적으로 낮게 이 하나의 활, bow 같아요. 그 활 쫙 당기는 그 느낌 나게 전체적인 라인을 활 모양 bow 형태로 쭉 끌고 간 다음에 벨트 라인을 높여서 위와 아래가 벨트 라인을 상승하고 C필라 끝에 트렁크 쪽에서 딱 만나게, 이런 디자인을 통해서 차가 굉장히 날렵해 보이는 대신에 조금 답답하죠. 어떻게 보면 도어 판넬이 굉장히 큽니다. 여기에 별도의 어떤 악센트를 넣진 않았어요. 그리고 아울러서 이 열의 천장이 낮아지면서 조금 답답하고 탑승할 때 역시나 조금 키가 큰 경우에 불편한 그런 디자인 형태입니다. 쐐기형 디자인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만 어쨌든 aerodynamic의 요소를 주면서 다이나믹하고 스포티한 부분을 강조하다 보니까 공간이나 조금 그런 부분들을 많이 희생을 했다. 그리고 뭐 이런 부분도 aerodynamic 신경을 쓰면서 사이드 미러도 꽤 팠네요. 그리고 볼륨은 이쪽 뒤에서 봤을 때도 느껴지지만 상당 부분 rear wheel house 부분이 굉장히 곡면 처리를 강인하게 해서 약간 스포티한 느낌을 훨씬 많이 살렸습니다. 뒤쪽으로 가보시죠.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건 이포, 전기 모터가 후륜에 들어간 사륜구동 하이브리드다를 딱 표시를 해주는데요. 특별하게 다른 부분들은 쐐기형으로 넘어오면서 유선형으로 처리를 하다 보니까 트렁크 부분도 상당 부분 손해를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약간 해치백 느낌도 나면서 기존의 에이 파이브에서 보는 것과 같은 그런 느낌이죠. 트렁크를 열었을 때 세단이 아니라 약간 스포츠 쿠페형, 스포트백 형태로 트렁크를 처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안 했다면은 트렁크 개구부라든지 이 부분이 정말 좁아졌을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는 스포트백. 예를 들면 최근에 KIA 이브이포가 이런 형태로 디자인했으면 어떻겠느냐라는 얘기를 하잖아요. 이브이포를 세단형으로 하다 보니까 이 트렁크 개구부가 굉장히 좁아졌잖아요. 그런 점에서 프리우스 오 세대는 스포트백 형태로 뒷모습까지 굉장히 깔끔하게 잘 처리를 했습니다. 리어 스포일러가 있고 대신에 약간 스포트백으로 하면서 리어 와이퍼는 없죠. 자연스럽게 공기역학으로 먼지라든지 빗물이 타고 내려가게 만든, 그리고 뒷부분도 굉장히 디테일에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TOYOTA는 오히려 평면 디자인으로 안 보이면서 TOYOTA가 전체적으로 요즘 가져오는 특징, 작은 브레이크 등, 그리고 쭉 테일 램프 연결된 부분, 이렇게 처리를 하면서 뒷부분 자체도 프리우스 미래지향적인 그런 느낌들을 굉장히 잘 살려냈네요. 어쨌든 국내의 오 세대 프리우스가 글로벌 히트작이라 꽤 잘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예상보다는 판매가 저조하거든요. 대신 이포 사륜구동이 나오면서 상당 부분 가장 문제였던 가성비 부분이 좋아졌습니다. 이포가 현재 가격이 사천오백삼십만 원으로 최고 상위 trim, 엑스엘이 trim에서 전륜구동 대비해서 한 백팔십만 원 정도 비싸졌더라고요. 그렇게 따지면 일본은 한 이십이만 엔 정도 비싼데 이포 사륜구동은 이번에 TOYOTA 코리아가 상당히 가격을 신경 써서 책정을 했네요. 자, 이제 주행을 하면서 준중형 하이브리드 사륜구동 국내에 딱 하나밖에 없거든요. 프리우스밖에 없는데 어떤 매력이 있는지 또 어떤 단점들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우스 오 세대 사륜구동 주행을 시작했는데요. 실내는 똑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오히려 외관에는 이파워라고 사륜구동 엠블럼이라도 달려있는데 실내는 정말 똑같고요. 이 프리우스 하이브리드 사륜구동이 사천오백삼십만 원인데 무슨 특징이 있지? 라고, 국내에서 어차피 지금 월 백 대 정도 팔리잖아요. 이렇게 크게 인기 있는 차종은 아닌데 저는 이파워 사륜구동의 장점은 확실히 있는 부분이 있어요. 국내 준중형 세단형 차에서, 물론 이게 패스트백이지만 세단형 차에서 사륜구동 하이브리드는 유일한 차네요. 아반떼가 이제 하이브리드가 뭐 한 삼천만 원 넘어가면 있는데 사륜구동이 없잖아요. 그런 점에서 삼 시리즈라든지 이런 급의 차들이 사륜구동 가면 거의 칠천만 원대 넘어가는데 하이브리드도 아니고 하이브리드 사륜구동이다 했을 때는 프리우스 지금 이포가 시장에 없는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프리우스가 국내에서 굉장히 뭐 큰 인기를 끄는 차종은 아닌데 저라면은 같은 엑스엘이 등급인데 가격차가 사륜구동이랑 전륜구동이랑 백팔십만 원 차이 나거든요. 저는 당연히 사륜구동 할 것 같아요. 연비 차이가 오 퍼센트도 안 납니다. 전륜구동이 이십 점 구인데 사륜구동이 이십 킬로미터 나오거든요.
그런 점에선 연비 차이도 안 나고 사륜구동의 매력까지, 물론 이제 이게 프로펠러 샤프트가 있는 게 아니라 전기 모터 방식이거든요. 그 점도 되게 특이한데, 그렇게 생각한다면 상당 부분 어, 나 프리우스 디자인 좋아. 일단 프리우스 하시는 분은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연비도 좋은데 어, 프리우스의 디자인까지 좋아? 라고 했을 때 프리우스 선택하시는 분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따지면 이제 작은 마켓이지만 어쨌든 프리우스에 관심이 있다면 당연히 사륜구동 권유할 것 같아요. 연비 차이 거의 없고, 대신에 원래 프리우스 오 세대가 fun to drive, 다이나믹한 주행 성능이 매력인 차잖아요. 거기다 사륜구동까지 받쳐주니까 꾸불꾸불한 길에서의 그 승차감뿐 아니라 접지력, 핸들링이 운전해 보시는 분들은 금방 아실 수 있어요. 핸들링만큼은 프리우스가 예술입니다. 예술. 이 가격대에서 운전의 재미를 찾으면서 연비도 좋은 차, 그런 차로는 프리우스가 거의 유일하지 않을까. 사륜구동까지 갖췄을 때 사천오백삼십만 원 가격이 비싸냐 아니냐, 그런 매력 포인트까지 감안을 한다면은 대안이 없기 때문에 사천오백삼십만 원이 비싸냐 안 비싸냐 좀 논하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런 특질이 명확한데, 이 프리우스 저는 예전에 이천이십삼 년 처음 나왔을 때도 일본에서 운전을 해봤지만은 제일 재밌었던 부분이 약간 모터사이클 느낌 나는 계기판, 에이치유디를 같이 쓴다고 보면 되거든요. 계기판이 스티어링 휠 뒤쪽에 붙어 있으면서 시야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주행 정보를 볼 수 있는 이 칠 인치 계기판이랑 십이 점 삼 인치 현대기아에서 늘 쓰는 거죠. 그리고 TOYOTA에서 늘 쓰는 형태의 계기판인데, 왼쪽 세로가 사실상의 물리 버튼을 대행을 해서 각종 정보를 터치해서 들어가게 만들어줘. 그리고 공조는 딱 밑으로 뺐죠. 이게 어차피 미국에서 굉장히 많이 팔아야 할 차기 때문에 그런 특징이 있지만, 버튼 방식으로 색감이나 요 줄 맞추고, 어, 온도 조절에 올리고 내리고의 이 색깔 패턴 나오고 이런 점들은 참 TOYOTA가 디테일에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송풍구 스타일은 뭐 옛날 스타일 이 재질감이 좀 특이해요. 저는 이 송풍구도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전체적으로 프리우스 오 세대 디자인은 기존 사 세대나 삼 세대가 연비 머신 이외에 다른 거에 관심 없었다면 드라이빙 머신의 느낌에 맞게 실내 패턴도 많이 바뀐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우레탄 재질로 이렇게 아주 고급스럽다 그런 느낌은 안 나지만, 이 프리우스의 원보우형 하나의 활처럼 휘어진 디자인에 딱 맞추는, 그리고 카울 포인트가 굉장히 앞으로 가 있잖아요. 앞으로 쭉 가 있으면서 에이치유디를 대신한 요 계기판까지 약간 미래지향적인 느낌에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쐐기형 디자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가격 빼고는 프리우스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쨌든 그 디자인이 일단 프리우스는 꽂혀야 되는 부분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이큐 뭐 이라든지 이런 벤츠 원보우형 그런 전기차 디자인이랑 궤를 같이 하는데 훨씬 더 내연기관의 특성을 살리면서 잘 뽑아낸 게 이제 프리우스 오 세대 디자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오래된 TOYOTA의 무선키는 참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치명적인 단점도 있죠. 이제 전동 트렁크가 아니다. 뭐 무선 충전 패드도 없어요. 뭐 이제 그런 부분들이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하는데, 더군다나 가격대가 사천만 원대인데 조수석도 전동식이 아닙니다만, 그 엑스엘이 trim이 있는데 보니까 그 수출 사양에 티엘이 trim이 있네요. 최상위 등급. 티엘이 trim을 가져오면 거의 사오백만 원 비싸지더라고요. 이유가 이제 전동 트렁크에 뭐 무선 충전 패드, 조수석 전동 시트도 있지만 같이 묶여 있는 게 북미 사양에 solar panel이 달려 있어요. 한때 우리나라 소나타의 하이브리드에 solar panel 달려 나왔잖아요. 그 충전을 도와주는 solar panel까지 묶여서 국내에는 그 가격에 <laughs> 가져오면 이제 오천만 원 근처라 엄두를 못 냈다고 하는데, 어쨌든 수출형 엑스엘이 사양에는 전동 트렁크가 없고 무선 충전 패드가 없습니다. 이렇게 밑에 수납함이 있고 이게 무선 충전 패드가 아닌, 내 차로 쓴다면 어차피 C타입 써가지고 충분히 충전은 하니까 큰 문제는 아니지만, 어쨌든 요즘처럼 드물게 사천만 원대인데 그런 편의 장비가 없다. 그건 좀 단점이고요. 전체적으로는 연비와 이 정도의 driving machine, front drive, 핸들링, 그 점에서는 거의 탁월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지금 드라이브 모드도 스포츠였는데 이제 에코로 바꿔보겠습니다. 에코로 바꾸면 엔진 개입이 훨씬 적어요. 그러니까 전기 모드가 굉장히 많으면서 되게 편안한 주행이 가능한데, 에코 모드에서도 꽤 운전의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 공인연비 이십 킬로미터에 도전하는데 에코 모드에 놓고 그냥 가면은 이십 한 삼, 사 킬로미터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급격하게 좀 밟아야 되는데, 현재 계기판에서 보일 수 있는 정보들이 내비 정보랑 연비 정보랑 속도, 그 다음에 이 도로가 얼마 정도 속도를 낼 수 있다, 기본 정보랑 그 다음에 에이다스 정보가 정확하게 나오네요. 시인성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프리우스의 이제 이 one bow 디자인, 활 디자인을 하면서 제가 백칠십팔인데 가장 큰 단점이 이제 이 열이죠. Legroom은 전장이 길어지면서 legroom은 좋아졌는데, 역시나 이제 위에를 팠어도 오히려 저는 썬루프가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없는 게 훨씬 헤드룸이 좋습니다. 근데 헤드룸이 조금 부족한, 그래서 이 열은 어느 정도 신장이 되면은 한두 시간 정도 타야지 장시간 타기는 좀 어렵다. 그 부분도 좀 단점이네요. 대신에 어차피 정확하게 이 시장, 운전의 즐거움과 연비를 같이 잡은 하이브리드 사륜구동까지, 그게 프리우스 이포 사륜구동의 가장 큰 매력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프로펠러 샤프트를 안 썼기 때문에 무게도 가벼워져서 연비 차이가 전륜구동이랑 영 점 구 킬로미터밖에 안 납니다. 자, 오늘은 프리우스 오 세대 하이브리드의 이포 사륜구동 모델을 시승을 했는데요. 이제 국내에서 판매를 처음 시작을 했습니다. 사천오백삼십만 원 가격이 나왔는데, 어, 전륜구동 같은 엑스엘이 trim에서 백팔십만 원 비싸다면 저는 당연히 이포를 사야 한다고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륜구동에 주는 놀라운 접지력, 이건 정말 코너링 해보시면 급격한 곳에서 핸들링 해보시면 레인 체인지 해보면 확실히 느껴질 수 있거든요. Fun to drive와 연비 효율까지 사륜구동 프리우스 이포 어, 하나밖에 없습니다. 뭐 추천을 <laughs> 떠나서 하나밖에 없는 국내 차종이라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프리우스 사륜구동 시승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가이 구독자 여러분, 좋아요, 댓글, 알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